아, 이거 나머지 두 개도 살까? 일단 있는 것은.
어차피 더 주는 건 확정인 것 같아, 이 정도면.
니케 팝업 2주차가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. 저는 다행히 2주차 예매를 첫날에 성공을 해서 오늘 갔다 왔고요. 저의 오늘 목표는 딱 15만원. 소소하진 않지만 아무튼 소소하게 딱 15만원만 채워서 2주차 특전을 다 받자가 목표였는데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돼버려서 시프티 특전을 하나 더 갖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개봉하지 않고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이벤트를 말씀드린 김에 제가 여러 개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품목이 다양해진 후에 구독자 이벤트를 열려고 했어요. 근데 이제 중복으로 나온 것만 드리기에는 조금 부족하기도 하고 어느 천년에 그걸 다 모을까 싶어서 제가 이번에 하나 사왔는데요. 이 거대한 브래디 쿠션입니다. 원래 미니 아크릴하고 요거하고 좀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뱃살이 좀 말랑말랑 이런 이미지다 보니까 쿠션을 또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쿠션은 제가 또 구독자 이벤트 열 때 요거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늘 제가 사온 것들 보여드릴게요. 맨 처음에 입장 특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입장 특전으로 준 주얼 쿠폰과 15만 원이었죠? 15만 원 이상 주면 주는 주얼 쿠폰은 1주차랑 일러가 같습니다. 그래서 넘어갈게요. 그리고 이 입장 특전이 조금 이미지가 달라졌습니다. 밑에가 1주차, 위에가 2주차입니다. 1주차가 노란 느낌이라면 2주차는 파란 느낌으로 바뀌었네요. 그리고 요 아크릴 키링.
이렇게 입장 특전은 신데렐라입니다. 1주차랑 동일하게 홀로그램 들어가 있고 앞뒤 양면 인쇄돼 있습니다. 1주차는 요 고리가 다 금색이었거든요. 근데 2주차는 은색이네요. 이렇게 같이 달아놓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러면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 특전 먼저 보여드릴까요? 이게 2주차 10만원 특전입니다. 이렇게 앵커, 마스트, 크러스트, 브래디, 트리나입니다. 와, <laughs> 이번 라인업은 저 크러스트랑 브래디 빼고 다 모르는 사람이네요. 한 장씩 보여드릴게요. 뱃살이 귀엽게 나와있는 애기 같은 앵커입니다. 역시나 퀄은 엄청 좋네요. 그리고 다음 크러스트. 이번 포토카드에 있는 애들은 다 애기애기한 느낌이 강하네요. 브래디는 원래 뱃살이 약간 이렇게 나와 있군요. 사탕 입에 물고 있네요. 트리나. 오목눈인가요? 머리에 새를 얹고 있네요. 근데 약간 이미지는 양 같아요, 양. 그리고 다음 아크릴 플레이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바닥 파츠와 배경 파츠. 배경 파츠 그림이 진짜 예뻐서 사고 싶었어요. 이 배경이 파츠가 4개 다 예뻐요. 그리고 이렇게 헨젤과 그레텔입니다. 왼쪽이 헨젤이고 오른쪽이 그레텔인가요? 묘하게 다르게 생기긴 했네요. 이거는 양면 인쇄 아니고 단면 인쇄입니다. 이렇게 다 끼운 모습이고요. 생각보다 옆에가 얄쌍해서 다른 거랑 같이 전시해 놓기 편할 것 같아요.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끝에 보시면 일러가 살짝씩 뭉개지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안 살려고 했는데 근데 그래도 역시 아크릴은 하나씩 품어야겠다고 생각해가지고 이거 하나 집어왔습니다. 이렇게 또 보니까 예쁘긴 하네요. 그리고 다음 스테인드 글라스를 먼저 까봅시다. 제가 또 이것도 안 산다 그랬죠? <laughs> 안 산다 그래놓고 사버리기. 제가 이거는 왜 안 살려고 했냐. 이게 솔직히 조명이 어떻게 비칠지 모르겠지만 이게 보이시죠? 화면으로는 좀 더 밝아 보이거든요? 밝아서 잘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자세히 안 보잖아요? 머메이드 얼굴 빼고 다 그냥 퍼렁색이어가지고 안 보여요. 너무 어두워서. 근데 이걸로는 조금 형체가 보이긴 하죠. 근데 어떤 느낌일지 아시겠죠? 실제로 보면은 조금 머메이드 얼굴밖에 안 보이는? 저는 도로시를 더 갖고 싶었는데 동생이 머메이드 갖고 싶다고 해서 이건 또 동생 굿즈니까 동생 원하는 대로 해줬습니다. 아, 받침대거든요? 이름이 스테인드 글라스 조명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조명을 쏘는 게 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이게 끝입니다. 여기에 조명을 놔야 되나 봐요? 당황스럽네?
그냥 저대로 전시하도록 하죠. 사실 뭐 스테인드 글라스라는 그 특이점 때문에 또 사고 싶었던 거라 그냥 지금 저렇게 헨젤 그레텔 옆에다 뒀는데도 조금 돋보이고 예쁘죠. 그래서 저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1주차 때도 극찬했던 랜덤 아크릴 블록. 저 저번에 신데렐라랑 그레이브가 나와서 이거 빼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우와! 미쳤다. 헨젤이네요. 아, 헨젤이 검은 옷을 입고 다니는구나. 짠! 이렇게 헨젤입니다. 역시 그림체가 사기예요. 아, 이렇게 또 3개 모으니까 나머지 또 갖고 싶네? 그치만 이제 기회가 없죠. 이거 만약에 가신다? 그러면은 꼭꼭 사시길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또 너무 귀여웠던 도로롱 랜덤 피규어. 전에는 1주차 때는 제가 땡깡 도로롱 뽑았습니다. 이거랑 다른 것만 나오면 상관없어요. 하나, 둘, 셋. 아니 이게 6종이나 되고 팩박스로 있는 거 중에 뽑은 건데 이게 또 나와버렸어. 이거 중복이라서 이것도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 할 때 드려야겠네요. 다음은 장패드를 까볼게요. 아니 제 동생이 장패드를 안 산다더니 이게 지금 남아있는 물량이 이 디자인 하나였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갑자기 실물을 보더니 실물을 1주차에도 봐놓고 그러더니 갑자기 갖고 싶다는 <laughs> 거예요. 그러고 갑자기 집어왔어요. 이런 디자인입니다. 엄청 선명하고 예뻐요. 그리고 다들 교복을 입고 있어서 엄청 풋풋한 느낌이 드는 벚꽃 아래에서 더 그런 느낌이 들죠. 장패드 19,000원이면 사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마음에 들어? 그냥 사? <laughs> 이래서 집어왔습니다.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약간 더 핑크빛이 돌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, 벌써 마지막이네요. 포비스트입니다. 베히모스랑 레비아탄이 들어가 있어요. 1주차에 보시면 여기 오른쪽 끝에 보이는 리틀 머메이드 저 아크릴 스탠드가 엄청 마음에 들어서 비스트는 고민을 했다가 그냥 사기로 마음 먹었습니다. 안 사면 후회는 나만 하기 때문에. 렌티큘러가 이렇게 뚜껑에 붙어있는 형식이고 이렇게 또 열리네요. 한 겹 더. 한 겹 더 이렇게 열면 본품이 들어있습니다. 베히모스랑 레비아탄 이렇게 있고요. 이런 느낌으로 바뀝니다. 물에 들어가서 사라졌다 이렇게 나오는 모습일까요? 이렇게 뒷면도 일러가 선명하게 들어가 있어서 좋네요. 앞뒤로 전시할 수 있다는 이점. 다음은 베히모스입니다. 베히모스는 이렇게 뚫렸다 안 뚫렸다 하는 모습입니다. 이것도 역시 뒷면은 이렇게 일러 있습니다.
다음으로 포토카드랑 홀로그램 색지입니다. 아니, 여기는 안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붙여놨네요. 일일이. 머메이드보다 포비스트가 10,000원 더 비싸서 그런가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에요. 이 포토카드는 앞면은 유광인데 뒷면은 무광이에요. 독특하네요. 겉에 이름 써져 있는 게 검은 박인 것 같아요. 검은색으로 박이 되어 있네요. 은은한 듯 화려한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다음 홀로그램 색지를 뜯어볼게요. 이렇게 눈이 빛나는 느낌이죠. 이 눈이 빛나는 표현이 좋은데요? 더 절박해 보이는 느낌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메인 아크릴 2종 뜯어보겠습니다. 베히모스. 양면 인쇄 아니라 단면 인쇄고요. 끝에가 이렇게 붉은색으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요. 발판은 이렇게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레비아탄입니다. 이 포비스트 패키지에 들어있는 아크릴은 인쇄 퀄리티가 엄청 좋죠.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으면서 쟤네들은 왜 저런 거야. 이 인쇄 퀄리티 엄청 깔끔하고 엄청 좋아요. 엄청 선명해요. 딱 봐도 선명함이 느껴지죠. 멀리서 봐도 그냥 선명. 레비아탄 아크릴은 밑에 약간 형광초록 느낌으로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습니다. 엄청 예쁘다. 마찬가지로 발판에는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. 이게 밑에가 형광초록이라 그런지 마치 조명 킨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드네요. 저게 있었구나. 15만원 특전. 2주차에 15만원 특전은 브래디였습니다. 브래디가 항상 이렇게 먹을 걸 들고 있네요. 식탐이 많은 아이인가 봐요. 그래서 이렇게 뱃살 이렇게 나와 있네. 이것도 역시 이렇게 눕혀서 보는 거 가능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의 덕질 어떠셨나요? 아니, 똑같은 20만 원인데 이번엔 왜 이렇게 굿즈가 적은 느낌이죠? 뭔가 내 돈 순삭당한 느낌? 근데 조금 비싼 애들 위주로 많이 사긴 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이 사신 것 중에 가장 만족하신 거 무엇인지 너무 궁금합니다. 댓글로 같이 공유해주세요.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